하나님 감사합니다.
感谢主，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愿此刻也成为神与我们同在，然后因着神，然后喜乐的礼拜。
특별히 우리 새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각인되는 응답을 주옵소서.
特别是愿神祝福新家族，然后福音能够完全的刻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아멘. <clears throat> 자, 지난 한 주간 동안 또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서 캄보디아 사역을 또 잘 마치고 오게 되었습니다.
上一周因着我们众圣徒的一起合一的祷告，然后呢就很好的结束了柬埔寨。
<clears throat> 뭐 자세한 그 내용은 오늘도 좀 2부 예배 때 좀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고요. 그냥 한마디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캄보디아 사역을 이제 한 지가 한 10년이 조금 넘었는데, 그런데 이번에 진짜 최고 응답을 확인하게 되었어요.
仔细的内容呢，二部礼拜再说。我从事柬埔寨的宣教已经10年了，但是这次是最高的应允。
지금까지는 참 캄보디아 선교를 이렇게 하면서 전혀 이렇게 그림이 안 그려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보지를 못해서 좀 답답하기도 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조금 그만둬야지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좀 이번에 가서 야, 하나님이 안 하시는 줄로 알았는데 야, 이렇게 하셨구나 하는 부분들을 좀 보게 되었어요.
过去的10年呢，就看不到这个图案，所以呢，就是心里比较着急。然后呢，就是这次去了之后，感觉不会太做工，但是呢，发现神大大的做工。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2부 예배 때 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我仔细的内容在二部礼拜报告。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 앞에 부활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上周我们在神面前献上了复活感恩礼拜。
간단하게 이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미 처음부터 예언된 그런 일이었죠.
简单来说，基督的复活是一开始就预言了的。
예언되었던 그 일이 실제로 역사 속에 그대로 이루어진 역사적인 사실이 부활 사건입니다.
那么已经预言的事实，然后在历史事件当中成就的，那就是复活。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으면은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얘기고, 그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고 그 증거가 뭐냐 이거죠.
耶稣复活了的意思，现在那耶稣活着的意思。那么这个活着的耶稣如何与我们同在？
자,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이 부활의 증거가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들어있어요.
那么就是用一句话来概括的话，复活的证据就在耶稣的名字里面。
그래서 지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역사하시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역사하셔요.
那么耶稣基督如何现在做工呢？是呼求那个复活的耶稣基督的名的人身上做工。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과연 진짜 살아있는 이름이냐 죽은 이름이냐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은 그러면 알 수 있어요.
所以我们可以从那个耶稣基督的呼求名字的时候，那是死了的名还是活着的名？我们呼求一下就知道了。
저도 자신 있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무당하고 그리고 또 뭐 다른 종교 믿는 사람하고 그리고 저하고 한번 진짜 누가 살아서 지금 역사하시는 진짜 참된 하나님이냐 한번 내기할 수 있냐 하면 내기할 수 있어요.
我现在可以非常确信的说，我跟一些行巫术的人，还有别的宗教的人，那么就是跟他们一起那个比一比，到底谁才是那真正的神？我有这个信心。
막 귀신 들려가지고서 막 발악하는 사람이나 정신 돌아가지고 막 발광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진짜 그 사람 앞에 가서 같이 한번 해보면 돼요.
那么就是我们只需要可以在那个在被鬼附的人，然后那个挣扎的人当中，那么去试一下就知道了。
과연 진짜 어떤 이름이 지금 살아있는 이름이고 어떤 이름이 죽은 이름인지 진짜 할 수 있다니까요.
那么到底哪个是活着的名，哪个是死了的名，我们就可以试一下。
만약에 무당이 그 앞에서 자기가 모시고 있는 신 이름으로 막 기도한다고 해보세요.
假设那么一个行巫术的人，那么在那个被鬼附的人面前，然后拿自己的神去那个祷告看看。
또 뭐 어떤 다른 종교 믿는 사람, 예를 들어서 불교 믿는 사람이 석가모니 이름으로 뭐 기도한다고 해보세요.
那么就是还有一个信佛的人，以那个释迦牟尼的名字祷告看看。
그래, 한번 당신들이 믿는 이름으로 한번 기도해봐라. 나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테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你们就尽管那奉你们信的那个名的神的名去祷告，我是奉耶稣基督的名祷告，我们看一下，
확실하고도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
我可以非常确信的去做，
과연 진짜 어떤 이름이 지금 살아있고 참된 하나님의 이름이고 실제로 그 이름을 부르면은 실제 역사하는 이름인지 알 수 있다니까요.
我们就可以得知哪个是真正的活着的名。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응답받게 된다니까요.
当我们那个抱着信心，奉耶稣基督的名祷告的时候，一定会得到应允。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이 얘기는 그냥 글자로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시고 그 이름 부르는 자에게 지금 역사하시는 것이 확실한 사실이고 증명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다니까요.
复活不是那个字眼上的，而是复活是真实的一个历史事实。然后我们在事工当中也可以去见证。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남은 신앙생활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축복, 부활의 능력을 실제로 체험하고 누리는 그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愿我们在余下的人生当中，实际的去享受复活的能力和祝福。
자, 오늘 열왕기상 5장에서 8장까지 내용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그리고 성전 봉헌에 대한 말씀이에요.
今天的那个列王记上的那个本文的内容是那个圣殿建筑与圣殿奉献内容。
자, 중요한 거는 실제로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거잖아요.
所罗门实际上建筑了圣殿，
그래서 성전을 짓고 성전을 건축을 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봉헌을 한 거죠.
然后呢，建筑圣殿之后呢，也献给神。
자, 그러면은 물론 지금도 우리가 이제 성전 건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뭐 이제 그런 그 의미가 되고 그런 말씀이 되죠.
这当然也可以那个解释为我们现在做那个圣殿建筑，然后奉献给神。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거는 성전 건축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고 성전 봉헌이 어떤 의미인지 이 사실을 지금 매일 누릴 수 있는 그 의미로 그 메시지를 우리가 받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但是比这个更加重要的是，我们以属灵的角度来理解圣殿建筑与圣殿奉献的这个意义，去每天去享受。
사실 지금 저와 여러분은요, 매일 성전 건축 중이에요.
其实我们每天都在那个圣殿建筑当中，
그리고 매일 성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중이에요.
而且是每天正在那个圣殿奉献当中。
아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这到底是什么意思呢？
그 의미를 잘 이해하고 잘 찾는 것이 그게 오늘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지입니다.
把这个意义那么正确的找出来，这是今天的话语的意义。
그냥 간단하게 이제 결론부터 만약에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은 성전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은 구원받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죠.
如果先说结论的话，什么叫圣殿呢？就得救的我们就是圣殿。
자, 지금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니까요.
此刻正在做礼拜的众圣徒，你们就是圣殿。
근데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었어요.
但是我和大家在得救以前不是神的圣殿，
오히려 마귀 사단이 거하는 마귀 사단의 전이 되었죠.
反而成了就是魔鬼居住的魔鬼的殿。
자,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바뀌었어요.
但是当我们奉耶稣基督的名，然后呢，接待耶稣基督的时候，我们的身体就成为了神的殿。
자, 다시 말하면은 성전 건축은 뭐를 말하느냐면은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所以那个属灵的意义上说，圣殿建筑就意味着得救。
자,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는 전도가 바로 그게 성전 건축이에요.
那么成就那个得救的那个就是圣殿建筑。
자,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는 성전 건축을 매일 하고 있는 거예요.
啊，得救的我和大家每天都在那个传道的话，那等于是我们每天都在建筑圣殿。
자, 성전 봉헌은 건축한 성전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드리는 것이 그게 성전 봉헌이잖아요.
那圣殿奉献是把那个盖起来的圣殿奉献给神。
그러면은 이 성전 봉헌은 어떤 의미가 되겠어요?
那么圣殿奉献又是什么意思呢？
자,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나 자신을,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기고 드린다 그러면은 그게 성전 봉헌이에요.
啊，得救的我们把我们自己的人生完全献给神，这就是圣殿奉献。
내가 구원은 받았는데 그러면 성전 건축은 되어졌죠.
啊，我虽然得救了，也圣殿建筑了。
그런데 나를 맡기지 못하고 나를 드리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내 인생을 살고 있다 그러면은 그러면 성전 건축은 됐는지 몰라도 성전 봉헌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啊，但是当我们把那个就是不能把自己献给神，而是以自己的想法来那个生活的话，那就虽然建筑圣殿了，但是不能圣殿奉献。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구원받은 자의 전적 헌신이 이게 바로 성전 봉헌이에요.
也就是说，得救者的全然的奉献就是圣殿奉献。
자, 우리가 이 사실을 진짜 알고 누린다 그러면은 우리는 매일 성전 건축, 매일 성전 봉헌이에요.
啊，当我们知道这个属灵的意义的话，我们就能发现我们现在每天都在圣殿建筑与圣殿奉献当中。
이 사실을 놓쳐버리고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한다 그러면은 사실 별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啊，如果我们不知道这个意义去圣殿建筑与圣殿奉献的话，没有多大的意义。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성전 건축의 그 의미와 성전 봉헌의 의미를 그것을 마음에 탁 담고 실제로 내 삶 속에 내 신앙생활 속에 적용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啊，愿我们实际的把圣殿建筑与圣殿奉献的这个意义记在心上，每天享受的得到这个应允。
자, 오늘 열왕기상 이제 그 5장에는 보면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내용이 나와요.
啊，我列王记上5章呢，我们可以发现那个所罗门准备建筑圣殿的这个内容。
자, 그리고 6장에는 이제 실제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는 내용이에요.
那6章是实际建筑圣殿的内容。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사실 다윗이 이 성전 건축 준비를 다윗이 다 했죠.
啊，虽然是那个所罗门建筑的圣殿，但是这个准备是大卫已经准备晚了。
자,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은 많은 전쟁으로 인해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다윗을 통해서 성전 건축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啊，只是因为大卫在战争当中流了过多的血，所以呢，神没有应许给卫。
자, 그 대신에 다윗은 성전 건축할 수 있는 준비를 아주 완벽하게 준비를 다 끝내놨어요.
但是呢，神通过那个大卫把那个圣殿建筑的准备都完成了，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게 된 거죠.
然后由所罗门来那个建筑圣殿。
자, 그래서 이 다윗은 어떤 준비를 했느냐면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물자를 다 준비했다고 볼 수 있어요.
那么就是大卫准备的是圣殿建筑所需要的所有的物资。
자, 그런데 솔로몬은 어떤 준비를 했느냐면은 다윗이 준비한 그 물자를 가지고 실제로 성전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일꾼들을 다 준비한 거예요.
那么所罗门准备的是就是那个运用这个物资的那个必要的工人。
자, 이 가운데 특히 하나님이 두로 왕 히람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붙였죠.
特别是神把这个推罗王希兰，然后贴给了所罗门。
이 뒤에 보면은 이 히람은 그 구리 같은 거, 이 청동 이걸 가지고서 건축을 하고 하는 데에 아주 뛰어난 전문가였어요.
这个希兰呢，就是对那个建筑当中有非常的那个专家。
그래가지고 이 히람이 그 성전 건축하는 거 거기에 필요한 또 나무, 이 레바논에서 백향목이니 이런 나무들을요 다 된 거예요.
然后呢，这个希兰王又提供了那个什么百香木一些所有的材料。
자, 그래가지고 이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을 했어요.
于是呢，所罗门呢开始建筑圣殿。
자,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4년에 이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这个圣殿建筑是从所罗门成为王的第4年开始。
그래서 성전 건축을 언제 완성을 했느냐면은 솔로몬이 왕이 된 지 11년 만에, 11년에, 다시 말하면은 성전 건축을 7년 동안 하게 된 거죠.
那么圣殿建筑的完工是在所罗门成为王之后的第7年。
자, 이렇게 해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게 됩니다.
是这样的建筑了圣殿。
자, 그리고는 <coughs> 자, 8장에 보면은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언약궤를 이 성전으로 옮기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那么8章有那个就是圣殿建筑之后把约柜那个转移到圣殿里面内容。
자, 우리가 여기에서 좀 언약궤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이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죠.
我们在这里有必要就是理解一下关于约柜。
자, 원래 이 언약궤는 어디에 있었느냐면은 성막에 있었잖아요.
原来约柜是在圣幕当中，
자, 이 언약궤의 가장 본질은 그 상자, 언약궤 상자가 아니라 언약이 본질이죠.
这个约柜的本质不是那个箱子，而是圣约本身。
그래서 이 성막의 가장 핵심이 이게 언약궤예요.
所以圣幕的核心是约柜。
그런데 이 언약궤가 성막의 그 지성소에, 이 지성소에는 언약궤 하나만 딱 있어요.
所以呢，约柜呢放在了那个圣幕的至圣所，至圣所只有约柜。
이 지성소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인데 여기는요 함부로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这个至圣所是神那个降临的地方，那谁也不能随便进去，
들어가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죽어버려요.
那随便进去就会死掉。
이렇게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 들어가게 돼요.
所以一年只有一次的那个大赎罪日，然后呢，就是只有大祭司才能进去。
자, 이 언약궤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을 정복한 이후에 블레셋에게 이 언약궤를 뺏겨버린 거예요.
那以色列呢，迦南征服以后呢，被那个非利士夺走了约柜。
자, 그런데 이 블레셋이 언약궤 뺏어가면은 뭔가 뭐 잘 될 줄 알았는데 언약궤를 뺏어가니까 오히려 블레셋에 가는 데마다 막 재앙이 내려버려요.
啊，非利士原以为把约柜抢走了会有什么好事发生，但是结果发现有不停的灾殃。
그래가지고 이 블레셋이 야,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 언약궤를 다시 자기들 스스로 이스라엘에 다시 돌려보내요.
啊，所以呢，那个非利士实在是受不了，所以呢，主动把约柜又归还给以色列。
자, 그래가지고 이 언약궤가 돌아오기는 했는데 아직 성전도 안 지어졌지. 이 언약궤가 어디에 있었느냐면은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의 마당에 그냥 덮여져 있었던 거예요.
啊，约柜虽然那个回归了，但是呢没地方放，所以呢暂时放在亚比拿达的家中。
사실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 그 성전을 짓고 그리고 이 언약궤를 그 성전에 모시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啊，其实大卫早就说过，那个建筑圣殿之后，把那个约柜啊就放到那个圣殿里。
그래, <clears throat> 이 아비나답의 마당에 있었던 이 언약궤를 성전 짓기 전에 다윗이 다윗 성을 건축하고 이 언약궤를 임시로 다윗 성에 옮겨 놓았어요.
啊，然后呢，就是把约柜临时转移到了有大卫城。
자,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나서 이 언약궤를 이제 성전으로 옮기게 된 거죠.
啊，当所罗门完成圣殿建筑之后呢，把约柜那个转移到了圣殿。
자, 그러니까 이제 7년 만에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서 이 성전에 언약궤를 옮겨놓고 그리고서 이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한 거예요.
那么7年间，那个完成了那个圣殿的建筑，然后把约柜放到那个圣殿里面，然后呢奉献给神。
자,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이 성막을 봉헌할 때도 그렇고 성전을 봉헌할 때도 그렇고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그런 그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죠.
啊，我们可以那个在圣经当中看到，无论是在那个建筑奉献圣幕也好，奉献圣殿也好，都是神非常的喜乐，耶和华的荣光充满在圣幕里面、圣殿里面的内容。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서 광야에 나왔을 때에 그때 모세가 성막을 건축하고 그리고 여호와께 이 성막을 봉헌하게 됐죠.
那个摩西呢，就是带领以色列百姓到旷野之后呢，建筑了圣幕，然后呢，奉献给耶和华。
자, 그때 출애굽기 맨 마지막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 안에 가득했다 그랬어요.
那个出埃及记的末尾，我们可以看到耶和华的荣光充满在圣幕里。
자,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 이제 성전을 짓고 성전을 봉헌하는 거거든요.
然后现在进入那个迦南地之后，建筑了圣殿，然后呢，奉献了这个圣殿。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고 그랬어요.
这里也记载着耶和华的荣光充满在圣殿里。
자, 그리고 오늘 그 8장 맨 마지막 절에 보면 66절에 보면은 이 성전을 봉헌할 때 여호와께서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셨다 그랬어요.
8章66节记载着奉献圣殿时，耶和华心中喜乐。
자, 그러면은 사실은요, 성전 건축은 했는데 성전을 봉헌하지 않았다. 그게 어떻게 성전이에요?
如果假设圣殿建筑了，但是没有圣殿奉献的话，这怎么算是圣殿建筑？
하나님께 봉헌하지 않은 성전은 성전이라고 할 수가 없죠.
因为没有奉献在神面前的圣殿，不能算是圣殿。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이 성전이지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은 것이 어떻게 성전이 되겠어요?
献给神的才叫圣殿，没有献给神的怎么叫圣殿？
자, 그래서 그런 의미로 보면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물론 하나님의 성전이 맞는데, 그런데 진짜 헌신되지 않은 신자는 진정한 의미의 성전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虽然得救者可以说是神的圣殿，但是没有真正献身的信者就不能算是真正的圣殿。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진짜 참된 성전의 축복을 누리려면은 우리가 당연히 구원받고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헌신될 때에 하나님이 진짜 참된 성전으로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는 거죠.
所以当我们就是把我们的那个自身那个完全献给神的时候，我们的圣殿才能成为完全的圣殿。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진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내 생명도 내 인생도 내 삶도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겨드리는 그런 진짜 참된 의미의 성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愿我们众圣徒不光是得救为止，而是把自己的人生然后生命完全献给神的真正的圣殿奉献的众圣徒。
자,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단 말이에요.
神在寻找的就是这样的人。
자, 그게 바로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에 있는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바로 그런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这就是约翰福音4章23到24节的话语。神寻找的是礼拜的人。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啊，所以罗马书12章那个一节也说，我把你们完献给那个神喜乐的那个奉献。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那么这样的子女，神会如何对待？
뭐 그건 물어볼 것도 없죠.
那都不用问。
<clears throat> 여러분 평생을 하나님은 완전히 책임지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최고의 축복, 최고의 응답의 길로 분명히 인도하실 겁니다.
啊，神分明会负责我们的人生，然后呢，以最高的应允来引导我们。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성전 건축과 성전 봉헌, 솔로몬의 성전 건축, 성전 봉헌이 아니라 나의 성전 건축, 나의 성전 봉헌이 되는 그런 응답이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原不是那个所罗门的圣殿建筑与圣殿奉献，而是我们的圣殿建筑与圣殿奉献。
자, 오늘 결론에 성전의 역사를 간단하게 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我们简单的回顾一下圣殿的历史。
자, 이 성전은 맨 처음에는 원래 돌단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这个最初的那个圣殿是从石坛开始的。
처음 이제 아브라함이나 이 족장 시대 때에는 성막도 없었고 아예 그냥 돌로 이렇게 단을 쌓아가지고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피제사를 드리고 했거든요.
啊，那么就亚伯拉罕那个时代呢，那个族长时代是连圣幕都没有，就是把石头堆起来，然后呢献血祭。
자, 그러다가 광야 시대에 모세에 의해서 이제 광야에서 이 성막을 만들게 됐죠.
那么摩西在旷野时代那个造的圣幕。
자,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정복한 이후에 이 성막이 없어진 거예요.
那么征服迦南地之后呢，圣幕就消失了。
자, 그리고서 이제 가나안에 정착한 그 이후에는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시대가 된 거죠.
所以迦南征服之后呢，就开启了圣殿时代。
그래서 이때부터 이스라엘은 모든 삶의 중심이 다 어디 중심이었느냐면은 성전 중심이었어요.
所以从这时候开始，对以色列来说，所有生活的中心都是以圣殿为中心。
자, 광야에서 성막을 지었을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사는 장막의 문을 다 어디로 향했느냐면은 성막을 다 향해서 문을 냈어요.
啊，那个在走旷野的时候也是，那么就是他们把自己的那个出入的那个入口都面向那个圣幕。
마찬가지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성전을 짓고 나서는 모든 것 중심이 다 성전 중심이었던 거예요.
啊，同样的，进入迦南地之后，所有的生活的中心是以圣殿为中心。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노예로 팔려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전 세계에 흩어지고 그랬잖아요.
啊，以色列百姓被抓为那个俘虏奴隶，然后分散在世界各地。
그런데 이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 거기에서 기도할 때는 어디를 향해서 기도했느냐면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늘 기도했어요.
啊，但是这些啊，就是当奴隶的时候也是，当俘虏的时候也是，祷告的时候是面向耶路撒冷祷告。
다니엘이 정시 기도할 때 하루 세 번씩 늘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다고 그랬죠.
所以但以理也是那个每天3次，然后面向耶路撒冷的方向去祷告。
그리고 심지어는 절기 때가 되면은 말하자면 세절기 같은 때에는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은 세절기 성전에서 지키는 거 당연했고요.
那么那个3个节期的时候，住在那个以色列的那个以色列百姓聚集，这是当然。
해외에 나가서 나가 있는 사람들도 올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이 절기를 지킨 거예요.
啊，不仅如此，那个分散在那个世界各地的以色列百姓能来的尽量都来了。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에 마가다락방에 왔던 15날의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이라니까요.
那么就是马可楼那个降临的那个3000个门徒就是这样的人，
그게 완전히 성전 중심으로 모든 게 돌아갔어요.
所以一切都是以那个圣殿中心为那个转。
자, 그런데 성막도 그렇고 성전도 그렇고 그 본질적인 의미는 누구를 상징하느냐면은 그리스도를 뜻하잖아요.
但是无论是圣幕也好，圣殿也好，那本质的意义都是指向基督。
그래서 사실은 성막, 성전 언제까지 유효한 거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만 유효한 거예요.
所以圣幕和圣殿的那个有效期是在那个耶稣降临之前。
그 성막의 실체가 되고 성전의 실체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단 말이에요.
啊，那个成为那个圣殿的那个实体的那个耶稣基督来临。
그래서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이후부터는 사실은 이제 성막 성전이 필요가 없죠.
啊，所以耶稣基督在十字架上钉死，然后复活的那天开始，那个圣幕就不在，圣殿就不再需要了。
자, 그때부터는 교회가 바로 성전인 거예요.
啊，从这时候开始，教会就是圣殿，
자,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성전이라니까요.
得救的我和大家就是圣殿，
그래서 지금 이 교회가 이 성전의 축복을 완전히 회복해야지 돼요.
所以教会要完全都恢复那个圣殿建筑。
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완전히 교회 중심의 우리 인생, 우리 신앙생활 삶이 돼야지 되는 거예요.
啊，所以我们圣徒也是要完全以教会中心来那个过那个信仰生活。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잘 하느냐 못하느냐 다른 게 아니거든요.
我们能不能好好过信仰生活，不是靠别的，
교회를 떠나서 어떻게 신앙생활이 되겠어요?
离开教会怎么能过好信仰生活？
예배를 떠나서 어떻게 신앙생활이 되겠어요?
离开礼拜怎么能过好信仰生活呢？
신앙생활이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인생이 잘 되겠어요?
信仰生活那个失败的人，怎么可能那个人生成功呢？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의 축복을 누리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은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 완전히 성공하는 길이고 우리 인생이 완전히 하나님의 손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축복인 거예요.
啊，所以呢，那个礼拜成功，这个是那个完全的那个成功的那个捷径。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물론이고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교회와 예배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啊，特别是 Remnant 们，真的都能成为那个享受教会礼拜的祝福的 Remnant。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이 성전 건축과 성전 봉헌에 진짜 참된 의미를 잘 깨닫고 그리고 내가 이 구원의 축복을 누리며 실제로 전도자의 삶을 살고 여기에 내 인생을 완전히 올인하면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매일매일의 성전 건축, 성전 봉헌의 그런 전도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愿我们好好的理解圣殿建筑与圣殿奉献的意义，然后实际每天在生活当中享受这个意义。
자, 이 시간에 오늘 받은 말씀을 마음에 딱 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중요하게 기도하고 결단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啊，默想祷告。